얘가 완전한 보호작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개기름이 모공을 막아서 모낭염 또는 여드름이 생길 수가 있고 기타 다른 트러블을 만들 수가 있죠. 야근, 회의 준비, 시험 공부 준비, 게임할 때 새벽 세네 시까지 게임하죠. 그러고 나서 거울 봐봐요. 얼굴에 개기름이 잔뜩 껴있어. 기름종이의 효과가 매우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많이 이용을 하게 되죠. 사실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이 기름종이는 그때뿐이에요. 아, 귀찮다. 이제 이것만 하면 돼. 이거 할게요.
<laughs> 어, 이거
어, 할게요. 하나, 둘, 셋. 잠깐만, 거울 한번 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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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모 책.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얼굴에 끼는 개기름에 대한 이야기예요. 뭐 개기름이라는 용어가 정확한 의학 용어는 아니거든요. 그 의학적인 용어로 이야기한다면 얼굴에 많이 분비되는 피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야기 드려보고자 해요. 근데 의학 용어로 얘기하면 딱딱한 느낌이기도 하고 이걸로 검색을 해서 동영상을 보시는 분은 거의 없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개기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는 이 개기름이 도대체 뭐죠, 이 피지가?
음, 맞아요. 개기름은 우리 몸에서 분비하는 기름기예요. 근데 이게 너무나 많이 분비되면 굉장히 사람이 없어 보이고 그것 때문에 엄청 삶의 질이 엄청 떨어지고 그렇게 되죠. 특히나 이거는 사춘기가 갓 지난 남자분들이 가장 심하고, 그리고 여자분들도 그렇게 드물지 않게 어, 겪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개기름은 우리 몸에 어쩔 수 없이 필요한 장치이지만 이게 너무 과하게 되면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는 필요악인 존재죠.
개기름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가 뭐죠?
개기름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두 가지 요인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어요. 하나는 피부 장벽학적 요인이 있고 하나는 호르몬적인 요인이 있어요. 첫 번째로 피부 장벽학적 요인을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우리 몸에는 정상적으로도 피부에 보습제와 선크림이 생산이 돼요. 그런데 어떠한 원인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보습제나 선크림의 생산량이 떨어진다. 다시 말하면 피부 장벽 기능이 떨어진다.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은 이 건조한 피부 표면을 덮어주려고 두 번째 메커니즘이 돌아가요. 그게 피지 분비예요. 그래서 기름기라도 뿜어내서 건조한 피부를 좀 덮어주자, 이런 목적으로 피지 분비가 억제가 돼서 개기름이 막 올라오는 건데, 얘가 완전한 보호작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개기름이 모공을 막아서 모낭염 또는 여드름이 생길 수가 있고 기타 다른 트러블을 만들 수가 있죠. 두 번째로 호르몬적인 요인이 있는데, 남성 호르몬이나 스트레스 호르몬이 확 올라가게 되면 그것 때문에 피지 분비가 왕성하게 확 올라가게 돼요. 어, 이거는 여드름이 발생되는 원인하고 되게 비슷한데, 여러분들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았다 또는 고도의 집중이 되는 어떤 정신적인 노동을 한다, 이렇게 되면 남성 호르몬과 스트레스 호르몬이 쫙 올라가게 돼요. 많이 하는 게 뭐가, 뭐가 있을까요? 야근, 회의 준비, 시험 공부 준비, 게임할 때 새벽 세네 시까지 게임하죠. 그러고 나서 거울 봐봐요. 얼굴에 개기름이 잔뜩 껴있어. 요새 뭐 롤이나 배그, 그것도 약간 이런 개기름을 올라가게 하는 요인 중에 하나예요.
원장님도 롤 백 하시나요?
어떻게 하러 갈래? <laughs> 그러니까 여튼 <laughs> 게임이든 뭐든 이게 개기름을 올라오게 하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럼 이렇게 개기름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다양하게 나온 해결 방법들이 있는데 이게 옳은 방법들인지 궁금해서 가져와 봤거든요. 첫 번째로 이제 다이소에서 파는 기름 종이들, 기름을 닦아내는 건 괜찮은가요?
삼십 년 전부터 사용되던 파란색 기름종이 아시죠? 그거를 이제 얼굴을 닦게 되면은 거기가 약간 좀 기름을 쫙 먹으면서 뭔가 세수를 안 했는데도 세수한 것처럼 뭔가 뽀드득 뽀드득한 느낌 나고 뭔가 기분이 되게 좋죠. 기름종이의 효과가 매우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많이 이용을 하게 되죠. 사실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이 기름종이는 그때뿐이에요. 이 자체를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은 우리 몸에서는 어? 피지를 내가 내뿜을 만큼 내뿜었는데 어? 피지가 부족하네? 그러면 피지를 더 많이 뿜어내야겠다 라고 우리 몸에 생각을 해서 그 이후에 피지가 더 많이 올라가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쓰는 건 좋진 않아요.
너무 중요한 자리 직전에 그냥 잠깐 없애주는.
그쵸? 그 정도면 뭐 문제 없죠. 그리고 파우더를 이용해서 기름을 닦아내는 거. 어, 이것도 잘 닦여요. 잘 닦이는데 자주 닦게 되다 보면은 우리 몸에서 근본적으로 피지 분비가 증가하게 된 이유가 있을 건데 그 이유를 제거하지 않은 채로 이런 제거하는 방법을 많이 쓰게 되면 피지 분비는 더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개기름을 줄이기 위해서 먹는 이소트레티노인, 트레논, 로아큐탄.
영양제? 아, 맞아요. 어, 어. 로아큐탄 뭐 이런 거 있지.
근데 이거는 피부과에서 처방이 필요한 약이죠.
아, 근데 이게 사실 저는 개기름이 낀다고 이 이소트레티노인 제제, 레티노이드 제제를 처방해서 먹는 거는 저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이거는 사실 여드름을 억제하기 위해서 처방해서 먹는 약인데, 사실 여드름이 없는 상태에 개기름을 줄인다고 이거를 먹게 되면은 물론 피지 분비를 확 줄여주기는 해요. 피지 분비를 억제해주는 그 약에 대한 효과보다 이 약이 갖고 있는 부작용이 훨씬 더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방을 잘 안 하거든요. 약을 먹을 동안에는 임신을 하게 되면 무조건 기형아가 출산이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에만 써야 된다고 저는 배웠어요. 그리고 이 약을 먹고 나서 몸 밖으로 배출될 때까지 또 한두 달이 걸려요. 그 약이 다 빠져나갈 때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피지 분비 하나 없애려고 이 약을 먹는 거는 효율이 떨어진다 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판토텐산을 많이 복용한다던데 이거는 괜찮나요?
이거는 뭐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지 분비가 증가가 됐다는 이야기는 피부 장벽 기능이 떨어져서 이거를 어느 정도 복구를 시키기 위해서 우리 몸에 돌아가는 그 생리 현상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판토텐산 자체도 피부 장벽 기능을 올려주는데 어느 정도 기여를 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역설적으로 피지 분비가 많이 증가가 됐다라는 이야기는 우리 몸에 필요한 보습인자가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여러분들이 항상 간과하고 있는데 나 개기름 많이 끼니까 굳이 보습제는 안 발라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거는 오산이에요. 보습제를 열심히 발라주다 보면 우리 몸은 어? 보습인자가 많이 생산이 되어 있네? 그러면 이제 피지 분비 굳이 생산 안 해도 되겠다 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피지 분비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이렇게 하는 게 레티노이드 제제를 먹는 것보다는 훨씬 부작용 없이 훨씬 더 안전하게 빠른 효과를 얻어볼 수가 있어요.
그럼 보습제랑 마찬가지로 선크림을 바르는 것도 방법인가요?
그렇죠. 선크림도 어, 유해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많이 보호해주게 되고, 선크림 자체가 또 보습 효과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꾸준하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 보습제 꾸준하게 발라주다 보면 여러분들의 개기름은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세요. 그리고 게임하지 마.
<laughs> 개기름을 해결하려고 피부과에 오시는 분들도 많은가요?
음. 어, 있죠. 보통 개기름 때문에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피지조절제를 처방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세요.
음.
근데 꼭 그런 사람들은 얼굴에 여드름이 없어. 그래서 왜 굳이 이거를 처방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아, 개기름이 많이 껴서 그런 건데 어, 유튜브 찾아보니까 이 약 먹으면 된다고 해서 왔어요 라고 하면, 저는 일장 연설을 하고 이게 안 되는 이유, 물론 효과는 있지만 이게 부작용이 얼만큼 있고 차라리 이거보다는 훨씬 더 좋은 방법이 있고, 그렇지만 이제 그런 분들은 피지 조절제를 타야겠다라는 생각이 확고하셔서 오신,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설득이 잘 안 돼요. 이 얘기 듣고 알겠습니다라고 하고 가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고, 근데 이런 분들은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딴 데 가서 또 받으실 것 같아. 에, 뭐 알았, 아, 아, 알았으니까 됐어요 그냥 이러고 어, 가시죠. 보통 약 처방은 전 잘 안 해드려요. 차라리 그것보다는 얼굴에 맞는, 피부 타입에 맞는 보습제를 추천을 해드리는 게 훨씬 더 비용 대비 가성비도 좋고, 그리고 효과도 좋고 부작용도 적고, 하, 약보다는 전 보습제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인위적으로 피부 장벽 기능을 올려줘야 되는데, 악건성이어서 피지 분비가 너무 올라오게 되는 그런 사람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병원에서 하는 피부 장벽 기능을 올려주는 뭐 대표적인 초음파 치료들이 있죠. 그런 치료를 하다 보면은 요거는 의외로 쉽게 좋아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개기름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사실 우리 얼굴에 분비되는 이런 피지는 성가신 면도 있지만 좋은 점이 훨씬 더 많은 우리 몸의 생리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 개기름을 줄이는 방법, 그리고 개기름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것보다 더 궁금하거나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시간이 허락하는 한 제가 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